자, 오늘 이제 3월 30일입니다. 이 박효준 선수 얘기 저희가 오늘 또 해보도록 할 텐데요. 박효준 선수가 오늘 열린 이 한국 시간으로 30일이죠. 오늘 열린 이 보스턴과의 시범 경기에서 솔로포 또다시 터뜨리면서 또 시즌 2호 홈런, 시범 경기 2호 홈런을 또 만들어냈습니다.
네, 이날 경기 박효준 선수가 6번 타자 겸 3루수로 선발 출전을 했었는데요.
네.
2회였죠. 상대 선발인 닉 피베타의 92.6마일짜리 패스트볼을 초구부터 공략을 해서 당겨쳐서 이번에는 담장을 넘겼습니다.
맞습니다. 이 패스트볼 구속이 149km, 꽤 빠른 구속이었고 또 이번에는 타구 속도도 169km, 비거리가 107m니까 굉장히 잘 맞은 타구가 라인 드라이브성으로 담장을 넘겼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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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러니까 지난번에 1호 홈런 터뜨릴 때는 이제 좌완 투수를 상대로 밀어서 홈런을 만들어냈잖아요.
그렇죠.
그때도 굉장히 좋은 타구였는데 이번에는 또 우완 투수를 상대로 잡아당긴 타구가 나왔다는 게 굉장히 좀 고무적인 부분이었습니다.
음. 둘 다 보스턴 출신 선수들이라는 것도 좀 재밌네요.
그렇네. 네네.
네. 두 번째 타석에서도 5구까지 승부 끝에 볼넷을 얻어내면서 출루에 성공을 했었는데요. 세 번째 타석은 중견수 뜬공으로 물러나긴 했지만 오늘 경기 세 타석에서 2출루 좋은 성적을 기록을 했습니다.
그러니까 요번 이제 시범 경기에서 박효준 선수의 타석 뭐 많이 들어선 건 아니지만 한 타석 한 타석을 좀 이제 따져보자면 이 뜬공이 나오는 비율이 굉장히 좀 좋아졌다.
음, 음,
지난 시즌에 사실 한창 피츠버그로 이적한 뒤에 잘할 때에도 아쉬웠던 부분이 좀 타구질이 좋지 못하다. 그리고 이제 땅볼 안타가 많다.
음,
이런 부분이었는데 요번 이제 시범 경기에서는 뜬공을 조금 더 많이 의식을 하고 때려내는 모습이 좀 타석에서 엿보이는 것 같습니다.
음. 그렇죠. 역시 장타 부족 때문에 지난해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이번 오프시즌 때 웨이트 트레이닝 한 얘기를 빼놓을 수가 없죠.
네.
네. 그러면서 파워 부분에서도 좀 큰 발전이 있었던 것 같고 또 주목해야 될 점은 지난해에 비해서 확연하게 스윙이 커졌어요. 그러니까 장타를 의식한 스윙을 하고 있다는 점, 이 점도 좀 주목할 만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리고 이제 중계 화면에서 보이는 박효준 선수의 그 프레임이라고 하죠.
음, 음,
이 체격이 지난해와 비교했을 때는 굉장히 확연하게 눈에 띄게 달라졌다는 걸 좀 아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어쨌든 지금 4경기에서 3안타 때려냈습니다.
음,
2개가 또 홈런이었고 볼넷 하나 골라내면서 2할 7푼 3리의 타율 OPS도 1.151까지 또 끌어올린 박효준 선수의 모습입니다.
음,
지난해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장타 부족, 타구질 때문에 고민 많으면서 마음고생을 많이 했다고 하더라고요.
음, 그렇죠.
이제 뭐 댓글로도 많은 분들이 달아주셨는데 막 5kg, 6kg 이게 시즌 도중에 한 2달 동안 빠졌다고 하니까 이러면은 사실 타구에 힘을 쏟기가 좀 쉽지 않을 것 같아요.
그렇죠. 운동선수에게 이 정도로 이 몸무게가 빠지면은 당연히 퍼포먼스에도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. 네.
그리고 이 박효준 선수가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을 때 타격은 몸 상태와 좀 비례한다는 생각이다.
음, 음,
그리고 내가 타격 기술 면에서는 크게 뒤처지지 않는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요번 오프시즌 겨우내 동안에 웨이트 트레이닝에 일단 좀 집중을 했다라는 얘기를 했습니다.
네, 아직까지 시범 경기에서 뭔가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인데 이게 정규 시즌으로도 이어졌으면 좋겠고요. 또 오늘 주목할 만한 거는 앞서서 2루수로 그리고 유격수로 출전했던 박효준 선수가 이번에는 3루수로까지 출전을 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다양한 포지션을 올 시즌에도 소화할 수 있다는 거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.
그러니까 오늘 3루수로 출전한 이유는 원래 이제 주전 3루수인 키브라이언 헤이즈 선수, 뭐 저희가 지난번 박효준 선수 방송에서도 말씀드렸을 때 1루에는 스스고가 있고 또 3루에는 헤이즈가 있어가지고 요 두 자리는 조금 주전으로 나오기 어려울 것 같다 말씀을 드렸잖아요. 헤이즈 선수가 지금 이제 발목 부상을 입어가지고 뭐 심한 건 아니고 좀 삔 정도라고 하더라고요.
네.
발목을 삐면서 지금 이제 경기에 나설 수 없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뭐 타격 훈련도 소화를 했고 하지만 이제 러닝은 하고 있지 않는다고 합니다. 만약에 이 키브라이언 헤이즈 선수가 조금 더 이 안전을 또 생각을 한다면 이 선수의 몸 상태를 좀 더 생각을 해가지고 개막전 로스터에 좀 출전하지 못한다면 박효준 선수가 뭐 3루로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충분히 있을 것 같다.
네. 맞죠. 일단 개막까지 이제 열흘도 안 남았잖아요. 그런 상황에서 이제 주전 선수가 이탈했을 때는 박효준 선수가 분명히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퍼포먼스를 저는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. 또 이제 유격수 경쟁, 이루수 경쟁도 펼치고 있는 박효준 선수인데 오늘 좀 좋은 소식이 들렸습니다. 포지션 경쟁에 있어서는 오닐 크루즈, 지난 시즌 말미에 메이저리그에 데뷔해서 인상적인 파워를 보여줬던 선수 있잖아요. 키도 2m가 넘는 선수인데 시범 경기에서 좋은 활약을 펼쳤지만 아직 좀 다듬을 게 있다는 이유로 트리플 A로 내려간 상황입니다.
네. 지금 뭐 키가 2m 1cm, 뭐 유격수로 치고는 정말 뭐 어마어마한 키, 그리고 이제 덩치를 가지고 있는 그런 선수인데 그 파워를 이번 시범 경기에서 제대로 보여줬단 말이에요.
그렇죠. 현지 평가로는 이건 진짜 유격수 보는 스탠튼이 아니냐 할 정도로 굉장한 타구 속도를 보여주고 있는 크루즈 선수였는데 시즌 중반에는 당연히 다시 올라올 수 있겠지만 일단은 마이너리그에 내려가게 되면서 박효준 선수의 경쟁자가 한 명 줄어든 상황이긴 합니다.
뭐 개막 로스터에 그래서 박효준 선수가 포함될 가능성은 조금 더 높아졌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, 이 쉘든 감독 같은 경우에도 크루즈를 내리면서 마이너리그에서 좌익수 수비 훈련을 조금 더 많이 시키겠다, 선수의 미래를 위한 결정이다라는 얘기를 한 만큼 만약에 이제 메이저리그에 올라온다고 하더라도 뭐 좌익수로 기용될 가능성도 뭐 조금은 있을 것 같다.
그렇죠. 그렇죠. 네, 어쨌든 개막전 합류 가능성은 박효준 선수가 크게 높일 수 있었지만 내야 경쟁은 여전히 펼쳐야 되는 상황이긴 합니다.
네.
지금 2루수 주전으로 유력한 콜터커 선수가 7경기에서 타율 3할, OPS도 1이 넘는 활약 중이고요. 유격수 주전으로 낙점이 된 케빈 뉴먼 같은 경우에도 5경기에서 타율이 3할 5푼 7리에 OPS도 1이 넘습니다.
그러니까 요 콜터커와 케빈 뉴먼이 지난 시즌에 정말 타격적인 부분에서 실망스러운 모습을 보여준 선수들이잖아요.
그랬었죠.
그래서 오프 시즌에 논텐더 가능성도 있다. 그러면 이제 뭐 박효준 선수에게는 주전 가능성이 열리는 것이다 라는 얘기들도 현지에서 있었는데, 이 콜터커와 케빈 뉴먼도 확실히 좀 위기감을 느끼다 보니까 지금 이제 시범 경기에서 맹타를 휘두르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뭐 피츠버그 입장에서는 행복한 고민일 것 같아요.
그렇죠.
뭐 크루즈도 있고 터커도 있고 뉴먼도 있고 박효준 선수까지 이렇게 잘해주면 박효준 선수는 또 게다가 다양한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다는 게 장점이지 않습니까?
그럼요. 현재까지는 내야수로만 이번 시범 경기에서 나섰지만 외야까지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박효준 선수가 다양한 포지션에서 뭐 활약을 펼쳐준다면은 올 시즌 뭐 주전 한 자리 차지할 수도 있겠죠.
게다가 지금 이제 시즌 개막하고 나서 4월 한 달 동안은 28인 로스터, 28인 로스터로 또 운영을 하게 되었으니까 박효준 선수의 개막 로스터 한 자리는 뭐 거의 기정사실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.
그럼요.
자, 이렇게 해서 저희가 오늘은 이 시범경기 2호 홈런을 때려낸 박효준 선수와 관련된 얘기를 좀 나눠봤습니다. 저희는 내일 또 다른 컨텐츠로 다시 돌아오겠다 말씀 전해드리면서 오늘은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합니다.